유대인 Jerusalem 귀환을 위하여 기도하라. 이사야 사십구 장 이십이 절 말씀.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내가 문나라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키치를 세울 것이라. 그들이 네 아들들을 품에 안고 네 딸들을 어깨에 메고 올 것이며. 아멘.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열국 가운데서 더럽힘을 받은 이름 곧 너희가 그들 중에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로 인하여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열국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너희를 열국 중에서 취하여내고 열국 중에서 모아 데리고 고토에 들어가서 맑은 물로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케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을 섬김에서 너희를 정결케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열조에게 준 땅에 너희가 거하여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기도 제목 일 번 알리야 대로가 열리고 알리야 물결이 더 크게 일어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오백 년 전 선지자 에스겔 통해 예언하시던 일들을 오늘날 이루고 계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스라엘은 해외 테러 위협에 노출된 유태인들을 무사히 이스라엘로 귀국시키기 위해 민간 항공기 육십 대를 동원하였으며 그중 일부가 벤구리온 공항에 도착하여 귀국자들은 무사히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 작전은 위험에 처해 있는 유태인들이 귀환할 때까지 계속된다고 합니다. 오늘날 전 세계에 흩어져 살고 있는 유태인들이 아직도 수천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열방의 교회들이 주변에 있는 유태인들이 Jerusalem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사랑으로 섬기게 하시옵소서. 영적으로 빚을 진 열방의 모든 교회들이 유대인 Jerusalem 귀환을 위해 적극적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형편이 어려워 쉽게 돌아가지 못하고 있는 유태인들을 잘 돌볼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귀환법이 개정되어 많은 유태인들이 돌아오게 하시옵소서. 돌아온 유태인들에 대한 언어교육, 적응훈련 등 많은 예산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다시 일어나고 있는 반유태주의로 인하여 유태인들은 다시 돌아오고 있지만 전쟁으로 인한 이스라엘의 경제적 악화는 특별히 돌아온 유태인들에게는 큰 경제적 어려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돌아온 유태인들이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다시 살았던 나라로 되돌아가지 않고 이스라엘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알리한 유태인들의 문제들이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열방 성도들의 기도와 헌신이 차고 넘치게 하시옵소서. 키비는 오천칠백팔십오 년 유태인 알리야를 위해 삼억 원을 모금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유태인들의 힘이 되게 하시옵소서. 알리야 기관인 케렌 하예소드의 열방의 재정들이 모이게 하셔서 이천이십오 년은 더 많은 알리야 인파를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이 번 미국과 캐나다 육백만 유태인 알리야와 유럽과 구소련 지역 유태인 알리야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 세계적으로 반유태주의 사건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 국가들의 반유태주의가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과 캐나다의 육백만 유태인들, 유럽의 백만 유태인들과 동구권, 러시아, 중앙아시아, 중동과 중남미와 남아공에서 유태인들이 모두 돌아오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열방의 풍부한 물질들이 흘러가게 하시옵소서. 아멘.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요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미국과 캐나다 교회 성도들은 협력하여 육백만 유태인 알리야를 섬길지어다. 열방의 모든 정통 유태인들은 Jerusalem과 약속의 그 땅으로 속히 알리야할지어다. 유럽 유태인은 반유태주의가 거칠게 일어나는 것을 보며 알리야를 서두를지어다. 열방의 모든 성도는 알리야 하나님의 거룩하신 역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할지어다. 아멘.